안녕하세요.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제가 저번 시간에 1일, 14일, 24일에 태어나신 분들의 사주의 특징과 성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3일, 13일, 23일에 태어나신 분들, 그분들의 가지고 있는 성격이라든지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준비해 봤어요. 자, 첫 번째로 3일에 태어나신 분들, 3일에 태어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자신만의 색깔이 되게 뚜렷해요. 예, 그래서 어느 무리 속에 있어도 아, 저 사람은 뭔가 색깔이 강하다. 그러니까 자리매김이 뚜렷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개성도 강하고 또 명예욕이 강하기 때문에 우두머리 역할을 하면 좋은 사람. 자, 왜 리더십이 강하기 때문에 남들 뒷꼬랑지에서 끌려가는 입장은 되게 싫어한단 말이에요. 내가 좌지우지 해야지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 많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 공경을 받고 박수를 받는 그런 위치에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타이든 내 맘이든 아니든 간에 주위 사람들이 몰아서 내가 어느 자리에 앉든 뭔가 우두머리 역할을 하면서 밑에 사람들한테 항상 대우를 받고 대접을 받고 사시는 분들이 많을 것이다. 자, 그리고 또 아무래도 윗사람이다 보니까 고지식한 면이 또 많고 또 때로는 융통성이 없으셔. 그러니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근데 요즘 세상은 너무 융통성이 없으면 그 주위 사람들이 힘들어지거든요. 근데 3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융통성이 없다. 자, 이렇게 이제 내 주위의 사람들은 잘 끌고 가고 또 내가 맡은 바 일에 충실하다 보니까 어떻겠어요? 가정에는 정작 소홀한 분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밖에 모르는 거야. 나는 일에 미쳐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이 일에 대해서 이걸 중심적으로 둬야지 가정은 어차피 다 알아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제 같으면 하나 이제 팁을 드리자면 3일에 태어나신 분들, 일단 우리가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가정이 편안해야 밖에 일도 더 잘 되는 법. 남들한테 그렇게 인정을 받고 남들한테 대우를 받으시면서 정작 가정에 들어오시면 본인 식구들이 다 본인 눈치 봐. 예, 숨 쉬는 것도 크게 기침할 것도 살살 해야 되고, 음식 만들면서도 냄새 나는 거 잔소리 들을까봐 또 그것도 눈치 보고. 그러니까 좀 식구들한테 유해지시고 내 가족부터 먼저 챙기시는 그런 걸 가지셨으면 좋겠어. 그럼 가족들도 편안하면 본인도 아마 집에 왔을 때 또 그 가족들 간의 화합이 되면 그 나름대로의 기쁨이 있고 또 밖에 나가서 일을 하실 때도 또 더 즐거워지실 거라는 거. 제가 그거 하나 부탁드리고 싶어요.
독불장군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어. 제가 이제 손님들 오셨을 때 점사 보다 보면 아우, 집에 아버님이 이렇게 자기밖에 모르는데 참 마음고생 많이 하고 살으셨겠어요 라는 말을 할 때가 있는데, 그럼 대부분 <laughs> 이제 사모님께서 점을 보러 오셨으니까 맞아요, 진짜 어쩔 땐 그냥 뒤통수 확 때리고 싶을 때도 있다고. 그래서 본인 의견만 너무 내세우시면 안 돼. 사람 속에 살아가려면 어쨌든 의견은 조율을 하면서 사셔야 돼. 내가 먹고 싶은 건 맨날 먹으면 주위 사람들이 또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가정부터 챙기셔라 이 말을 드리고 싶고, 또 하나 걱정이, 가정을 안 챙기시면 분명히 말년이 고독하고 외로울 거예요. 예, 나이가 들어서 우리가 왜 황혼 이혼들 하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자식들이 시집 장가를 가고 나면 정작 내가 뭔가 사랑을 받아보거나 느낀 적이 없기 때문에 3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손과도 멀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 부부의 이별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고독해질 수가 있다. 그래서 가정을 더 챙기셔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높은 사주. 저희가 이제 무속인 분들께서 얘기하는 높은 사주라는 건 그만큼 이제 누리는 것도 많고 명예욕도 강하고 그리고 감투를 써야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고 있긴 한데, 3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높은 사주가 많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대우를 받고 살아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면 사람은 주위 사람들이 또 이 사람을 만들어가는 경우도 있어. 온순하고 착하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밑에서 떠받드니까 이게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야 되는데 그걸 이제 잊어버리고 사시는 수도 있단 말이야. 항상 겸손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남들이 봤을 때는 야, 저 사람처럼 되면 나도 진짜 대박이겠다. 뭐가 부러울 게 있겠어? 라고 하지만 본인 스스로는 항상 뭔가 마음속에 공허함을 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많을 거다. 왜냐? 내 사주가 높아. 그럼 이만큼을 채우면 또 저 위에 또 가고 싶고 항상 채워도 채워도 빈자리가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남들한테는 항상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거죠. 이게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 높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자, 예를 들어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 사주에 저 사람은 나라 돈을 먹고 판사를 해먹어야 될 사주다. 근데 진짜 제가 점을 보다가 깨우친 건데요. 그 판사를 안 하잖아요. 그럼 거꾸로 남의 심판을 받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자, 판사는 높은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지만 남의 심판은 죄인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제 관재에 휘말리거나 이렇듯 내가 높은 사주이면 똑같이 그대로 따라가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뭐 물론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3일에 태어나신 분들 중에 물론 높은 자리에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물론 사주라는 건 내가 주위 환경 요소도 분명히 따라줘야 돼요. 집에 돈이 없어 공부를 못했는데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듯 이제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 바꾸지 못하는 이 생년월일, 이건 바꾸지 못하지만 팔자라는 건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3일에 태어나신 분들 중에 이 영상을 보시면서 신세 한탄 하고 계시는 분들 너무 속상해 하지 마시고 충분히 변화의 여지가 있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로 13일. 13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꿈이 굉장히 커요. 그냥 보통 사람들 같으면 나 그냥 평범하게 살면 돼, 여기까지 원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예를 들어 10억 재산을 가져도 난 100억으로 불려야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렇듯 후자에 가까워요. 채워도 채워도 또 끝이 없어. 13일에 태어나시는 분도 꿈도 크고 야망도 크다. 그래서 잘 되면 아주 잘 되지만 망하면 폭망할 수 있는 분들이 많다. 그래서 사업적으로 관련된 분들은 너무 잘 나갈 때 더 확장하거나 크게 안 펼치셨으면 좋겠어요. 곧 그 잘 나가는 시절 그거를 잘 유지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더 큰 덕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사람은 또 생각하기 나름인데 내 삶이 궁핍하지 않는데도 항상 투정을 하게 돼. 아, 나는 예를 들어 뭐 우리 집은 32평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어, 본인이. 근데 아, 쟤는 48평 사니까 48평 이사 가야지. 항상 이렇게 남을 부러워하면서 사는 사람. 근데 다른 누가 봤을 때는 아무 탈이 없어요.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살면 삶이 즐겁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본인 현실에 충분히 만족하고 즐겁게 사시면 더 행복해지실 텐데 왜 그거를 자꾸만 밀어내시는지 좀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예. 그리고 이분들은 욕심이 많으면 사람이 어떻게 하겠어요? 한 곳에만 안주하지 않겠죠? 그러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직업의 다양성, 아침엔 이거 하고 퇴근하면 또 이거 하고, 아니면 본업은 직장인인데 뭐 투잡으로 주식을 한다거나 뭐 비트코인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이제 문어발처럼 쭉쭉 뻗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잘 되면 확 다 일어서겠지만 어느 하나가 망하면 여기서 벌어서 이쪽으로 메꿔야 되는 입장이니까 다 이게 무용지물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뭐 무조건 넓힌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걸 분명히 아셔야 돼요. 가만히 있지 못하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겠어. 그러면 뭐라도 실천을 해서 성공을 해야 되는 입장이긴 하지만 이런 분들은 또 한우물 파는 게 아니라 문어발처럼 여러 가지 뻗치기 때문에 일을 시작을 하고도 어느 정도 좀 뭐 성과가 있어야지 끝을 맺어야 되는데, 아, 이거 아니야. 그냥 또 때려쳐. 그럼 돈은 돈대로 또 들어가고 또 그럼 다른 거 투자 또 해야 되겠죠. 이런 식의 실패가 많아요. 아마 13일에 태어나신 분들의 배우자를 <laughs> 옆에 두고 계신 분들은 금전적으로 아마 신경 쓰실 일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예.
내가 내 발등 찍어서 후회하는 일을 꼭 만들고 나서 그때 돼서 후회해봤자 이미 돈은 돈대로 날아가고 시간은 시간대로 날아갔는데 이제 더 이상 그런 실패를 맛보실 필요가 없어. 인생은 한 번뿐이고 또 이 시간이 언제 되돌아오진 않잖아요. 현실에 충실하시면서 본인이 열정이 있고 꿈이 크고 욕망이 큰 대신 여러 군데로 그 기운을 빼앗기지 마시고 한 군데에 몰입하셔야 큰 성과를 이루고 금전적으로도 크게 성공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진짜로 13일에 태어나신 분들이 정말 잘 되고 큰 욕심 안 부리고 차근차근 계단 계단 밟고 가시면 재벌 사주예요. 그러니까 이걸 놓치시지 말라는 거야. 밥상 차려놓고 밥 먹으라고까지 하지 누가 숟가락 젓가락까지 퍼먹여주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본인 몫인데 너무 설레발이 떨다가 잘못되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있는 위치에서 그 순간을, 그러니까 금전도 요만큼만 있어도 충분히 살 수가 있어. 그럼 더 큰 욕심 부리지 마시란 얘기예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23일에 태어나신 분들, 사람 얘기 좀 할게요. 우리가 이제 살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날 거 아니야. 근데 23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처음엔 좋은 기운으로 뭐 누구나 다, 아, 저 사람이랑 잘 지냈으면 좋겠다. 누구나 다 그럴 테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는 23일에 태어났으면 파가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 파. 깨지는 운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인간으로 인해서 이동 변동이 많다. 그래서 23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뭐 연인관계를 맺어도 이별수가 많고 부부지간에 인연을 맺어도 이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이게 이제 파, 부딪히면 깨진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옆에다 갖다 놔도, 예, 시작은 좋아. 근데 반드시 깨진다가 성립이 돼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고독한 사람 많고 외로운 사람 많고 호랩이 많고 과부 많고 뭐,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부모님과 일찍 떨어져 살아야 돼. 이게 뭐냐? 부모 자식 간에도 상생하는 관계가 있고 상극이 되는 관계가 있어요. 한 집에 같이 살면 부모님도 안 좋고 본인도 안 좋아. 그래서 일찌감치 떨어져 산다. 옛날에는 일부러 외갓집에 보내서 애들 키우게 한 경우도 있고요. 또 절에다 보낸 경우도 있어요. 동자승하고 거기서 나와라. 이렇듯 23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만큼 공도 많이 들이고 살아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네들 인간의 능력이 암만 좋고 재주가 좋아도 그 부분은 보이지 않는 조상님이 도와주고 뭔가 채워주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내가 이만큼을 세우셨으면 뭐에 비유할까? 교회 가면 헌금 내죠. 11조도 내죠. 자, 그렇듯 내가 우리 조상님 전에 요만큼 벌었으니까 이만큼 대우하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면 뭔가 더 큰 꿈이 이루어지고 내 후손들한테까지도 그게 좋은 영향이 갈 거예요, 분명히. 예, 이 말씀은 그냥 허사로 듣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본인들한테 분명히 좋은 결과치가 있을 거예요. 네. 머리가 특출나게 좋으신 양반들이 되게 많아. 우리 그냥 물건 하나 대고 이거 뭘로 보여? 그럼 볼펜이라고 보지만 이건 여러 가지 용도로 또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그 사람들 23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그래, 딱 어떤 사물을 보면 아, 저거는 어떠어떠하다. 뭔가 이제 남들이 생각 못하는 부분까지도 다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과학자, 뭐 연구 이쪽에 관련한 직업을 가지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뭐 특허를 내가지고 뭐 유명 인사가 된다든가, 뭐 요즘은 코로나 백신 연구하잖아요. 저희 우리나라에서도. 그죠? 잘 기억이 안 나. 예. 아무튼 그렇듯 우리나라의 현명하고 특출난 그런 연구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 23일에 태어나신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네. 재주도 좋고 눈높이도 높고 모르는 게 없어. 자, 근데 뭐냐? 실상 내가 주어진 일은 잘 하겠죠? 하지만 정작 내 삶에 대한 뭔가 충족을 다 지키고 살지는 못해. 아는 게 너무 많으니까 이 사람 얘기도 들어주고 저 사람 얘기도 들어주고 정작 이 사람을 가만히 안 냅둔다는 얘기예요. 주위에 사람이 너무 많이, 많이 꼬이다 보니까 나는 내 자신은 정작 챙길 수가 없다. 뒤돌아볼 시간이 없다. 어떻게 하면 좀 한편으로는 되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좀 나쁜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그러니까 만인들한테 필요한 사람이긴 하지만 본인 스스로도 신경을 좀 많이 쓰셨으면 좋겠어요. 예, 건강도 있을 때 지켜야 되잖아요. 그죠? 주위 사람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 자신부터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부터는 제가 이런 말씀 드릴게요. 23일에 태어나신 분들, 지금 올해가 2021년 신축년이에요. 어느새 이제 하반기가 됐죠. 이 영상을 보시면서 가슴에 이제 손을 얹으시고 한번 본인이 살아온 세월을 되돌아보시는 그런 계기도 가지셨으면 좋겠어. 너무 바쁘게 사셨어. 예, 앞만 보고. 근데 그게 남 좋은 일만 너무 많이 시켰다는 얘기예요. 본인한테는 진짜 덕이 된 게 별로 없어. 근데 또 때로는 내가 일에 대한 욕심이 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일에 성취가 되는데 더 이상 뭐 바랄 게 뭐가 있겠어 라고 하지만 또 다른 또 인생의 재미는 뭔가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고, 오늘 영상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예요. 또 다음 시간에는 이 날짜 말고 또 다른 날짜에 태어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 태어난 날짜에 따라 사람의 이제 성격도 틀리고 뭐 사주도 틀리겠죠. 그래서 변하지 않는, 내가 태어난 날짜는 이제 변할 수가 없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음력으로 1일 초하루라고 하죠. 1일, 14일, 24일에 태어나신 분들을 위해서, 예, 이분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성향이나 사주에 대해서, 그리고 또 이분들은 어떻게 사시면 좋겠다라고 이제 설명을 몇 가지 드릴게요. 자, 처음으로 1일에 태어나신 분들. 자, 초하루에 태어나신 분들은 아무래도 공을 많이 들이고 사셔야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게 뭐냐? 인간이 살면서 내 노력으로도 충분히 꿈을 펼치고 뭔가 이뤄낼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내가 암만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인간의 마음도 중요하겠지만 조상님의 은덕도 필요하다. 하늘의 은덕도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전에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1일이라고 하면 인동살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인동살이 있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뭔가 트러블이 많고 내가 암만 잘해줘도 남들한테 욕을 먹어야 되고 시기와 질투가 많고 여러 가지로 이제 살면서 풍파가 많다라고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노력하는 만큼의 대가가 없어. 예. 그래서 항상 아, 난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내 팔자는 왜 이럴까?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뭔가 인생에 있어서 후회감과 허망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야. 또 이런 게 있잖아. 우리가 예를 들어 부모님이 재산이 많아서 나는 젊어서 벌써 상속받은 게 있어서 집도 내 집이 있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초하루에 태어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의 덕이 없기 때문에 내가 자수성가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집을 사더라도 대출받아서 사서 이걸 매달 매달 또 채우면서 메꿔가면서 내 집으로 만들어 가야 된단 말이야. 이건 큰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처음부터 차 살 때 티코 탈래 아니면 뭐 벤츠 탈래 이러면 사람들이 벤츠 타지 티코 탄다고 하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예, 그렇듯 내가 뭐 열심히 하고 안 하고 그걸 떠나서 일단 내가 인생을 살면서 남들보다 뭔가 기회가 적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그리고 금전을 벌어서 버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금전을 얼만큼 내가 지키냐가 그것도 더 중요하거든. 이게 이제 금전운과 재물운의 차이긴 한데, 열심히 일은 해. 내가 살려고 노력은 하는데 돈이 모여도 새나가는 금전이 많아. 어떤 일이 생겨서도 귀신같이 알고도 그 돈이 나간단 말이야. 이거 뭐 누구한테 하소연도 못해. 차라리 내 몸뚱아리에 금붙이 막 두르고 좋은 거 먹고 진짜 놀러 다니고 나를 위해서 쓴 돈이라고 하면 그나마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들 거예요. 근데 내가 아닌 타인으로 인해서 금전이 나갈 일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덕이 없으면, 부모님 덕이 없으니까 내가 이것도 살펴야 되고 저것도 살펴야 되고 일복이 터진 분들이 많을 거야. 예. 그래서 뭐 신세 한탄 하다 보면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 차라리 내가 이런 게 문제라고 하면 뭔가 고칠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여기서 또 제가 아니 무속인이 고치라고 하면 그거 뭐 구타라는 거밖에 더 있겠어? 그런 게 아니라 마음 자체에도 요소, 뭔가 변화하는 요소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아프면 병원 가서 약도 먹어야 되고 뭐 처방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듯 본인들한테 맞는 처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쓰시는 게 옳다라는 얘기예요. 예. 이렇게 아시면 되고, 이제 신의 기운이 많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공을 들여라 이런 얘기도 하는 거고, 조상님 전에 은덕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도 드린 거예요. 예, 인간의 노력 외에 뭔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그런 부분의 필요성이 분명히 있다라는 얘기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노력을 하고 사는데도 불구하고 본인네들 밥그릇을 다 못 찾아 먹는다는 건 그건 좀 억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아, 나 그래 맞아 내가 저런 거 같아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뭔가 이제 의논공론이 꼭 필요하시다는 얘기 보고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 남들은 자, 첫째 딸, 둘째 딸, 셋째 딸, 딸내미만 셋이야. 근데 저 딸, 다른 딸들은 나랑 태어난 날이 물론 틀려. 그래서 2일, 3일날 태어났어. 나는 초하루에 태어났어. 나는 큰 딸인데도 불구하고 쟤네는 상속을 많이 받았는데 나는 적게 줘. 이럴 수도 있다니까요, 진짜. 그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예. 예, 그렇게 아시면 되고, 또 이런 게 있어. 내가 여자로 태어나도 장손 노릇을 해야 되고, 맏이가 아니더라도 맏이 노릇을 하고 살아야 된단 말이야. 그만큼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이 나갈 일이 있다. 그러니까 많이 베풀고 살아야 돼. 근데 그 덕은 없어. 그러면 나중에 어느 시점에 내가 배고프고 힘들 때 나 도와주는 사람 없으면 얼마나 서러운데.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 내 실속을 차려라. 내 거를 먼저, 나를 위해서 먼저 챙겨두시라는 얘기 꼭 드리고 싶어요. 예. 자, 두 번째로 14일에 태어나신 분들. 이분들을 보면, 자, 재운대길. 이게 뜻이 뭐야? 운이 자꾸 발동해. 좋은 운이. 응. 내가 가만히 있어도 옆에서 누가, 아유, 그래, 너 이번에 승진하는데 내가 힘써줄게. 이번에, 뭐, 학교에서 학점 나오게 하는데 이거 꼭 여기에 열심히 해봐. 이걸로 점수 많이 얻을 수 있어. 이렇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리고 좋은 기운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노력을 크게 안 해도 자연스럽게, 야, 쟤는 재수가 좋은 것 같아, 진짜. 이런 말 하잖아요. 그렇듯, 이분들은 좀 세상 사는 게 평탄해.
쟤는 별로 노력 안 해도 진짜 뭔가 그냥 하늘에서 도와주는 애 같아. 조상이 돕나? <laughs> 막 이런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 예, 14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꼭 이런 분들이 많아요. 예. 자, 그리고 이런 분들은 또 출세길이 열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권력을 가지신 분들, 예, 그리고 뭐 텔레비전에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여기 배지 꽂으신 분들, 자, 이런 얘기가 있어. 당신은 어깨에 별을 달거나 가슴에 배지를 달라는 사주입니다. 관록을 먹고 살으셔야 됩니다. 자, 그만큼 내가 뭔가 무리를 이끌 수 있다는 그 권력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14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관록을 먹고 나라 돈을 먹고 사는 분들이 많다. 그리고 그런 쪽으로 일을 하셔야 자기 본인 스스로도 명예를 얻고 감투를 쓰고 그런 거에 되게 좀 뭔가 큰 기쁨을 느끼고 희열을 느끼는 분들이야. 어떤 분들은 우리가 이제 옛말에 평양 감사도 지가 하고 싶어야 하지, 이렇듯 나란 일 하라고 하면 질색팔색 하는 분들도 있는데 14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런 쪽으로 뭐 관계된 일을 하시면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뭐 꼭 나란 일 하세요 이거 아니더라도 다른 방법도 있어. 이제 관운을 먹고 살아야 관운이 있다라고 하는 건 뭔가 시험을 보거나 체계적으로 이제 뭐 직책이 있을 때 남들보다 승진을 빨리 할 수 있다, 이것도 포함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나 같으면 나라에 관련된 국가 자격증, 뭐 기술 자격증 이런 것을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 본인이 성공하시는데 진짜로 큰 밑거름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재운 대길이라는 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자손으로 인해서도 뭔가 성공 성자를 이루는 분들이 많아요. 예, 어떤 집안, 야 진짜 니네 엄마 아빠는 진짜로 잘 풀렸는데 니네 자식들은 왜 저러냐, 뭐 이렇게 이제 한탄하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 그죠? 그렇듯 이렇게 보시면 본인의 운적인 게 내가 뭔가 좋은 기운이 발동이 되면 그것 또한 자손한테도 뻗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뭐 생각해보니까 이제 부모님이 14일에 태어나신 양쪽 분들이 다 14일에 태어났으면 자손들은 그냥 앉아서 거저 받아 먹을 수도 있겠네요. 예. 자, 그리고 제가 이분들한테 하나 팁을 드린다면, 사람은 두 가지 복은 한꺼번에 안 줘. 자, 내가 시집장가를 일찍 가실 필요는 없어. 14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왜 이런 얘기를 하냐. 내가 시집장가를 일찍 가게 된다라고 하면 내가 얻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장가를 가고 시집을 먼저 가면 내가 그만큼 명예적으로 얻을 걸 못 얻게 돼 있다. 내 앞길이 좀 막힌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뭔가 이루고자 하는 게 있어서 더 큰 꿈을 이루고 싶으시다면 결혼은 나중에 먼저 내 꿈을 선택을 하세요. 그러니까 사랑과 뭐 내 명예 중에 두 가지는 다 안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자, 세 번째로 24일 날 태어나신 분들.
이분들은 그냥 내가 굳이 잘난 척 하는 게 아니야. 그냥 나는 내가 몸에 밴 대로 이렇게 생활해서 몸소 나오는 대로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봤을 때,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잘난 척해? 이런 이제 험담을 들으시는 분들이 많아. 왜냐면 책임감이 강하고 또 뭔가 일에 대해서 완벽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봤을 때, 아, 저거 굳이 저렇게 안 하고 그냥 대충 하고 가면 되지. 아, 피곤한 스타일이야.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얘기를 많이 들으실 텐데, 그러면 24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아마도 우두머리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좋겠죠. 예, 똑같이 밑에서 일하는 그 직원들끼리는 절대 융화가 안 될 성격이에요. 그래서 우두머리 역할을 하고, 그리고 보통 남 밑에서 일할 성격이 못 돼요. 예, 내가 막 후들르고 살아야지. 예, 그리고 완벽하고 뭐 남들한테서 이제 험담 같은 거 듣는 거 싫어하고 지적질 당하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본인이 더 완벽해지려고 계속 무수하게 노력하시는 분이야. 근데 본인 스스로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지치지. 남들 앞에서는 옷깃 하나도 진짜 접히면 안 돼. 아주 그냥, 예, 머리카락 하나도 정리정돈 다 돼야 돼. 집에 가면 녹초가 될 거예요, 아마. 예. 자, 본인 스스로 완벽 추구하시다가 내면에서는 좀, 속이 문드러지겠어요. 예. 자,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에 뭔가 나를 믿고 따라오는 사람들에겐 절대 피해를 주거나 그 사람들한테 뭔가 책임을 회피하는 일은 없어요. 실질적으로 저 사람이 잘못을 했어도 내가 그것까지 안고 가는 스타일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자, 그리고 내 거에 대한 집착이 되게 심해. 이거 내 볼펜인데 다른 사람이 쓰는 거 되게 싫어해요. 예. 이 내 틀에 누군가가 침투하고 나에 대한 거를 막 알아가려고 하고 이런 거 싫어한다면 간섭받고 이런 걸. 그래서 이런 분들 남들이 봤을 때 저 사람 이제 뭐 험담도 많이 듣겠지만 약간 4차원이다. 저거 또라이 아니야? <laughs> 이런 소리도 <laughs> 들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막 또라이는 아니야. 근데 자기만의 색깔이 너무 뚜렷해서 그래. 예, 그러니까 여러 사람과 다 친해지고 뭔가 진짜 좋은 일 하시면서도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을 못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뭔가 내 자신에 대해서 유한 부분도 남들한테 보여주셨으면 그만큼 본인의 능력과 본인의 뭔가 빛이 날 일이 있을 것 같아. 예. 그걸 좀 잘 생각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주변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뭐냐, 여기서 주변 관리는 뭐 내 직장 동료 이런 거 빼고 내 식구들 얘기하는 거야. 자, 내가 완벽을 추구하고 나 자신을 되게 이제 책임감이 강하고 나밖에 모르는 그게 있어서 이제 식구들을 놓고 봤을 때, 아, 우리 식구 아닌 것 같아. 뭔가 외톨이가 될 수가 있어. 근데 밖에서 돈 벌어다가 이 사람도 챙겨야 되고 저 사람도 챙겨야 돼. 그러니까 할 일은 많은 거야. 그래서 주변 관리를 잘 하는 게 죽 써서 개주지 말고, 예, 본인이 나도 챙기는 거, 나 일 생각하면 남들도 일 똑같이 내 식구들은 그만큼 챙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너무 일에 전념해서 내 스스로 나한테 스크래치 안 가게 하려고 내 가정은 뒷전으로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나중에 어차피 그거 2배, 3배 더 신경 쓰고 시간도 투자해야 되고 돈도 투자해야 되니까 그걸 저 같으면 미리미리 예방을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제 1일, 14일, 24일 요렇게 세 날짜에 태어나신 분들 준비해 봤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 또 다른 날짜에 태어나신 분들 또 준비해서 제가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미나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